오잉, 저게 뭐람? 바닷속에 뭘 넣는 거죠?
산호 속에 유해를 넣는 장례식, 바로 산호 장례인데요. 우리에겐 다소 낯선 바닷속에 무덤을 짓는 사람들의 이야기, 에코뉴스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에코뉴스.
미국의 자선단체 이터널 리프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화장한 유해를 인공 암초인 리프 볼에 넣어 장례를 치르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양 생태계를 고려해 중성 콘크리트에 유해를 섞어 구조물을 만들고 콘크리트가 마르기 전에 가족이나 친지가 메시지나 기념품을 덧붙이는 식인데요. 조개 껍데기와 같이 바닷속에서도 문제가 없는 기념품만 붙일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바닷속으로 들어간 리프 볼에 산호가 달라붙어 물고기의 휴식처로 자리 잡게 되는데 이 과정이 일종의 영생의 의미와 닿아 있다는 것이 이터널 리프의 철학입니다.
누가 시작한 거예요?
평소 스쿠버 다이빙을 즐겼던 돈 브롤리는 산호초와 해양 생태계가 파괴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했는데요. 그는 산호 포자의 서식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구멍이 뚫린 반구형 구조물을 개발해 특허를 얻었습니다. 이후 이터널 리프를 설립했고 장인 칼턴 글렌 팔머의 유언에 따라 화장한 유해로 산호볼 열 개를 제작해서 바다에 뿌린 것이 산호 장례 프로젝트의 시작이었죠. 암초 개발을 위해 개발한 초기의 리프 볼은 칠십 개 이상의 국가에서 오천 개 이상의 프로젝트가 진행되었고 칠십오만 개 이상이 해저에 설치됐다고 합니다. 칼턴을 시작으로 유해를 함께 넣은 리프 볼은 현재 미국 플로리다 해안과 메릴랜드, 뉴저지, 노스캐롤라이나 등 스물다섯 개 연안에 삼천 개가량이 설치되었다고 해요. 세계 최초 수중 추모공원, 산호장례 외에도 미국에는 세계 최초의 수중 추모공원이 있습니다. 미국 최대 화장회사 중 하나인 넵튠 소사이어티가 운영하는 넵튠 메모리얼 리프는 이천칠 년에 개장한 세계 최초의 수중 추모공원인데요. 전설의 도시 아틀란티스에서 영감을 얻어 돔과 아치 등 다양한 석조 조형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곳에서 장례를 치르면 조형물 아래로 유골함을 넣고 망자의 이름을 새긴 브론즈 명패를 장식해요. 수중 추모공원을 조성할 때 바다 오염에 대한 문제가 지적되곤 했는데요. 태풍 등으로 수중 묘지의 구조물들이 무너지거나 훼손될 경우 그대로 해양 쓰레기가 될 수 있고 해양 생물에게도 직접적인 피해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였죠. 하지만 넵튠 메모리얼 리프는 백 년에 한 번 오는 태풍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하고 친환경 자재로 건설함으로써 이 같은 우려를 없앴어요. 미국 환경보호국, 국립해양대기관리국, 플로리다 물고기 및 야생동물 보존위원회, 환경자원관리부, 미 육군 엔지니어팀의 엄격한 지침과 허가를 충족하기도 했고요. 또 육상 묘지의 포화 문제를 해결하는 대안으로 인정받고 환경적 부담이 적은 것으로 평가되어 녹색장례협의회의 인증을 받았죠. 주목해야 할 점은 현재 수중 묘지 구조물들이 산호초와 해양생물 성장에 적절한 서식지로 자리 잡았다는 건데요. 환경자원관리부의 연구에 따르면 산호초 주변의 해양생물이 처음 이 년 동안은 없다시피 한 상태였는데 현재는 수천 마리로 증가했다고 해요. 이터널 리프는 리프 볼 장례식 서비스로 축적한 자금을 통해 대형 인공 암초를 조성하고 있는데요. 대형 인공 암초를 조성하면 게, 성게, 해면 산호, 물고기 등의 서식을 도울 수 있거든요. 이 프로젝트를 위해 콘크리트 구조물 이십오만 개를 육 점 오 헥타르 바닷속에 넓게 배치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은 바닷속 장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에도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